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1월 3일 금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코스피 코스닥에 모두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장 막판에 조금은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새해 둘째 날부터 좋은 흐름이 나왔고, 코스피는 플러스 1.79%, 또 코스닥은 무려 2.8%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700포인트를 다시 한번 돌파했죠. 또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보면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반도체 관련주예요. 하이닉스가 무려 6.2% 급등이 나왔고, 또 2차전지 관련주의 흐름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울러 AI 소프트웨어 기업 쪽 NAVER도 좋은 흐름이 나왔고, 전반적으로 다양한 업종들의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왔고, 가장 돋보였던 것은 로봇 관련주하고 2차전지 관련주. 로봇 관련주는 어제도 좋은 흐름이 나왔다면 2차전지 관련주는 정말 오랜만에 반등이 나온 것 같습니다. 특정 종목만 반등이 나온 것도 아니었고요. 대부분의 종목들이 모두 상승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왜 이런 반등이 나왔는지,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조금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피 수급을 살펴보면 오늘은 오랜만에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고 합쳐서 약 6천억가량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또 외국인도 많이 들어왔었죠. 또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고 한 달 만에 처음으로 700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은 모처럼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고, 그런데 기관은 1,000억 이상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다면 외국인의 매수 규모는 상당히 아쉽네요. 그리고 SK하이닉스, 삼성전자와 다르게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고요. 물론 마찬가지로 양매수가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외국인의 비중은 상당히 많았었네요. 그리고 오늘은 2차전지 관련주도 좋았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최근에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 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오늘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와 함께 최근 들어서는 매수세가 조금씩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성 SDI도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왔고 LG엔솔도 마찬가지였죠. 자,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 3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SK하이닉스, 알테오젠, 삼성전자, 삼성SDI, 에코프로비엠. 전반적으로 반도체하고 2차전지 관련주, 그리고 바이오 한 종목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고, 이어서 기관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NAVER, 알테오젠, 한미반도체. 전반적으로 반도체 관련주가 많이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해외 증시로 보겠습니다. 어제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로 새로운 출발했습니다. 하지만 시장 흐름이 그렇게 썩 좋지 못했고요. 연말과 마찬가지로 파란 음봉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하지만 낙폭은 크지 않았고요. S&P 500도 비슷한 흐름이었죠. 그리고 다우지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반대로 반도체만 조금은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약간의 대조되는 흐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시아 증시, 우선 일본 증시는 오늘도 휴장이더라고요. 그리고 대만 증시는 조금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고 중국 증시는 조금 빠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촬영 시점이 1시 반쯤 되었거든요. 코스피가 웬일로 2% 이상의 큰 반등이 나오고 있고 또 전체적인 시장 흐름을 봤을 때도 코스피 대표 업종들 있죠. 반도체, 2차전지, 특히 이쪽이 굉장히 좋은 흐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해드렸던 것은 어쨌든 코스피 지수의 반등이 나오고 국내 시장의 반등이 나오기 위해서는 국내의 대표 산업들의 좋은 흐름이 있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계속 강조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보면 어제 흐름은 그렇게 썩 좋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둘째 날부터 오늘부터 반도체와 2차전지의 좋은 흐름이 나온 만큼 앞으로의 시장 흐름을 계속 한번 살펴보시고요. 자, 그리고 특히 오늘은 2차전지 관련주가 오랜만에 큰 상승이 나왔는데 그 배경과 이유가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일단은 미국 내에서 생산되고 있는 현대기아차의 전기차 5종, 걱정과 달리 미국에서 보조금을 받을 것이라는 발표가 있었고 그 때문에 2차전지 관련주에 큰 반등이 나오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알려져 있는 것은 한 대당 1,000만 원 정도 된다고 하죠. 자, 그래서 이런 기사를 보면서 어제하고 굉장히 비슷한 이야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2차전지와 반도체는 오랜 시간 눌렸었고 반등 다음 반등도 제대로 나오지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2차전지는 트럼프 당선과 함께 조금은 과장돼서 본다면 보조금이 전액 삭감될 수도 있다는 이런 내용도 있어 왔습니다. 자, 그래서 최악의 경우가 주가에 많이 반영이 되었다고 할 수가 있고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조금 전처럼 보조금 기사 또는 생각보다 보조금 축소가 많지 않았다 이런 내용들이 간헐적으로 나온다면 주가는 또 빠르게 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의 주가 흐름을 보면 물론 2차전지 산업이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그것도 하나의 배경이 될 수는 있겠지만 그것보다 한 가지 이유를 더해서 보면 트럼프 당선에 따른 보조금 축소, 그에 따른 경쟁력 악화, 그 어두운 전망들이 주가에 선제적으로 반영이 되었던 만큼 지금처럼 보조금이 나온다는 기사라든지 또는 생각보다 많이 줄지 않았다 이런 내용들이 앞으로 계속 나오게 된다면 점점 저점을 다지면서 주가는 돌아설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의 상승을 우리가 두 가지로 바라볼 수가 있거든요. 어떤 호재성 내용이 나왔을 때 주가는 또 빠르게 튈 가능성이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특정 산업이 굉장히 휘발성 있는 산업이 아니라면 주가가 많이 내릴 만큼 내린 위치에서 더 이상 나올 악재가 없다고 판단이 된다면 그것만으로 주가의 반등의 하나의 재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휘발성이 강한 산업이라고 한 것은 업황에 대한 사이클을 예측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화장품 섹터라든지 또는 여행 쪽, 그쪽을 하나의 예시로 들 수가 있고 반면에 국내 대표 수출 기업들, 반도체, 2차전지, 자동차, 또 바이오주들, 이 업종들은 특정 사이클을 그리면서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강조해 드리겠고 또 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삼성전자가 2% 반등이 나오고 있고 하이닉스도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려 6% 반등이네요. 어쨌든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나가던 주가가 7월부터 굉장히 큰 조정이 나왔고 미국 시장 내에서도 특정 종목을 제외한다면 대부분의 반도체 관련주의 흐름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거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보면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렇지만 주가의 조정이 들어왔던 이 배경을 한번 살펴보고 그 내용들이 충분히 반영이 되었고 더 이상 이런 부분이 악재로 작용되지 않을 수가 있다면 단순히 조금만 호재가 나온다고 해도 마찬가지로 반도체로 크게 뛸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주 월요일날 CES 2025를 주목해보자고 말씀드리는 것이고, 어쨌든 AI 선구자라고 할 수 있는 엔비디아 CEO의 기조연설이 있잖아요. 그래서 향후 AI 전망이라든지 또는 AI 반도체 지금 상황들, 그런 여러 가지로 유출해볼 수 있는 만큼 CES 2025를 주목해보자고 말씀드리는 것이고, 어쨌든 지금 촬영 시점이 1시 반쯤 되었는데 다행히도 국내 대표 산업이라고 할 수 있는 반도체와 2차전지 이쪽에서 반등이 크게 나온다는 것이 굉장히 고무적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1월 3일이잖아요. 그래서 연초라는 특수성도 있고 또 전반적으로 연초라는 것은 올 한 해에 대한 기대감이 더 큰 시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하반기에 시장이 워낙 좋지 못했지만 올해는 조금은 반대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오히려 작년에 주가가 많이 빠진 것이 올해를 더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가격적인 부분에서 부담을 느낄 수 있는 종목들은 많지 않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자, 다만 2차전지 관련주를 보면 제가 항상 어떤 추세를 볼 때는 주봉상의 추세를 보자고 말씀드렸죠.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주봉상의 추세를 볼 때도 여기 노란색 22평선을 확실하게 돌파했는지를 체크해보고 돌파를 했다는 것이 보인다면 현재 2차전지 상황이라든지 또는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들, 그런 것들을 따져가면서 투자 시점을 잡아보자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주봉상의 22평선을 굉장히 강조해드리는 것은 어떤 종목이 하나의 추세를 타고 올라갈 때 그 시발점이 21선 돌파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21선을 돌파했다면 분명히 한 차례 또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직전 저점 있죠? 이 저점을 깨지 않는다면 저점을 높여가면서 추세를 돌릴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오랜 기간 주가가 눌렸었고 이게 첫 번째예요. 주봉상 22평선을 돌파했다면 그때는 관심을 꼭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22평선을 돌파했고 그 위치에서 어떤 호재성 내용이라든지 기대해볼 만한 재료가 있다면 한 번쯤은 투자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중요한 전제로서 직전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그때 비로소 추세를 돌릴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예시를 통해서 말씀드리면 대표적으로 삼성전자, 과거 이때였죠. 한 2년가량 주가가 눌렸습니다. 자, 그런데 22평선을 한번 돌파하고 나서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니까 저점을 높여가면서 결국은 추세가 반전이 되었습니다. 물론 이 당시에도 22평선 한번 돌파했지만 다시 한번 저점을 이탈하고 말았죠. 이런 경우는 비중을 조금 줄일 수가 있고, 또 내가 처음으로 매수했을 때 그때는 절대적으로 100% 매수해서는 안 됩니다. 어느 정도 비중을 들여 매수를 하고 이 저점 부근에서 거시적인 환경들, 코스피 지수의 흐름이라든지 또는 글로벌 시장의 흐름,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살펴보고 이 저점 부근에서 추가 매수를 할 수도 있고, 전반적으로 시장 분위기가 좋지 못하다 라고 한다면 더 이상 추가 매수하지 않고 이 직전 저점을 이탈했을 때는 비중을 줄이는 전략을 세워볼 수가 있겠죠. 자, 몇 개 보여드릴게요. 자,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랜 기간 눌렸었고 22평선을 돌파하고 나서 지속적인 반등이 나왔고 자, 그리고 NAVER도 한번 주목을 해볼 수 있는 것은 오랜 기간 주가가 눌렸잖아요. 그리고 한 차례 주봉상 22평선을 돌파했습니다. 지금 이중바닥 패턴을 만들어 놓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온 초입 구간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물론 살짝 깨긴 했지만 크게 깨지지 않은 만큼 저는 현재 위치가 이중바닥 위치라고 생각이 되고, 이런 흐름들을 조금은 크게 본다면 직전의 고점들, 이 고점들을 돌파하고 나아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어쨌든 NAVER는 지금 실적도 굉장히 좋고요. AI 산업에 대한 기대감도 충분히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는 직전의 저점 박스권 있죠? 이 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는지 계속 한번 관찰해 보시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큰 그림에서 본다면 굉장히 흐름이 좋아 보인다고 판단이 됩니다. 물론 그에 따른 실적이라든지 AI 산업에 대한 전망들, 그런 것도 플러스 알파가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2차전지하고 반도체 좋은 흐름이 나왔고, 새해 첫날은 아니지만 둘째 날부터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연초 효과를 받아서 이런 흐름이 계속 이어지길 한번 바라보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편안한 주말 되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